수박 쇼핑 가볼까? 음. 짠!
짠!
올여름 수박 한 통,
올여름 수박 한탕 하실래예?
수박백 하나 장만하실라우? 라라라라. 수박 쇼핑 가볼까? 짜란! 오늘은 수박 먹방을 할 거예요. 이건 상품 가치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주워서 먹는 건데 요거를 제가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줄을 잘라줄 거예요. 여기를 자를 겁니다. 짠! 반대편도 똑같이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나왔으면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 요거는 요렇게 먹어주면 됩니다. 여보! 이제 먹다가 이제 못 먹겠다 싶으면 남편한테 처리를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처리! 요걸로 요걸 다 파세요. 동그랗게 파주세요. 다시 동그랗게 팠는 걸 여기 넣을 거거든요.
아, 됐나요?
아니요, 이거 다 파셔야 돼요.
어?
이 남아있는 거 있잖아요. 요걸로 바구니 리본을 만들어 줄 거예요. 요 아이의 정체는 화채 바구니입니다. 이렇게 껍질만 잘라주는 거예요. 얇게 자른 거를 이렇게 리본을 만들어 줄 거예요. 대충 리본. <laughs>
별짓을 다 하네요.
이 화채를 다시 여기 넣어주는 겁니다. 쇼. 짜란!
짜잔.
여기에 이제 사이다 부어가지고 패션 후르츠 같은 거 넣어가지고 화채로 드셔도 맛있어요. 근데 저희 진짜 본격적인 먹방은 이걸로 할 겁니다. <laughs> 두두두두. 수박 커팅!
빨리 잘라.
알았어.
아, 진짜.
개봉남씨 좀 닥쳐주세요.
아.
오, 우와. 아, 아, 육성이 나와버렸네요. 와. 우와. 이건 저희가 첫해 농사를 지은 수박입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먹어보자. 이렇게 잘라가지고.
응. 조심해.
네, 하나 들어보세요. 짠!
음, 맛있네. 아삭거림이 좋고.
여보 에이에스엠알이라니까?
아.
네, 아삭거리는 식감이 들리시나요? 음! 음!
지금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속이 시원하면서 아주 꿀맛이네요.
여보, 엠에스엠알이야.
에이에스엠알이야?
아, 에이에스엠알이야.
<laughs> 원래 소근소근 얘기하는 거야. 저희 밭, 밭에서 먹고 있는데요. 지금 지나가다가 누가 우리를 목격한다. 그럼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거든요. <laughs>
어른들이 봤을 때 저것들이, 저것들이 저 드디어 미쳤다고, 저것들이 드디어 돌았다 하면서 야, 겁난다. 어른들 볼까봐.
여보, 당당해져. 음. 그리고 이렇게 벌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라네요. 이 수박이 요거를 과일로 먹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하얀색 부분이 약간 야채로 보시면 돼요. 오이나 애호박으로 보시면은 요거를 어, 김치에 해먹, 김치로 해 먹어도 되고, 또 뭐 냉면 위에 고명 같은 걸로 먹어도 되고, 또 뭐 오이, 오이 무침에 요거를 요 하얀색 부분을 쓰셔도 됩니다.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수박입니다.
수박 농사를 짓지만 저희는 정품을 못 먹습니다. 이거는 몰래 빼놓은 거예요, 사실. 봐봐, 끝났어?
뭘? 다 먹어야 끝나.
다 먹어야 된다고, 그걸?
원래 내 계획은 이걸 다 먹는 거야.
미친 계획이구나.
<laughs> 원래 먹방은 그렇게 하는 거야.
계획을 미치게 짰어. 여보, 우리는 찌양이 아니야.
우리는 찌양이 아니지만 할 수 있어.
배 터지겠는데, 지금?
이게 몇 킬로지?
이거 한 십이 킬로그램, 십일 킬로그램?
한 십 킬로그램는 되겠다. 십 킬로그램, 십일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커요.
아, 배가 너무 부른다.
여보, 수박은 먹어도 먹어도 안 물려.
그건 여보고.
음! 뭐지 이 강풍? 근데 먹방 유튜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음.
저희가 방금 밥을 먹고 왔거든요. 그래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수박 최 몇? 저는 사실 음, 수박 반통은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배가 너무 부른 상태입니다.
음.
원래 개복남 씨는 수박을, 과일을 많이 못 먹는 사람이에요. 근데 수박은 이렇게 많이 먹고 있습니다. 절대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이 시골 분들은 여기에 빨간 게 묻어 있으면 안 돼요. 그걸 보기 싫어합니다.
어른들은 다 그래.
음, 어른들은 다 그렇게.
응.
빨간 거 초록색 보이도록까지 먹으라고.
응, 음식 남기면은 안 되잖아.
하지만 저같이 도시 남자 같은 경우는 이걸 다 안 먹더라고요.
도시 남자야? 응?
저는 다 먹었습니다.
여보, 하나 더 먹어야지. 여기 보이는 이 수박 껍질이 오이랑 애호박 요리에 활용이 가능해요. 껍질을 먹어보시면은 오이랑 애호박 맛이 이렇게 끝에 조금씩 나요. 오이 맛도 나고 애호박 맛도 나고. 수박 껍질을 사용하려면 수박을 먹어야겠죠? 이 수박 껍질에 초록색을 잘라줄 거예요. 초록색 껍질은 단단해서 먹기가 아주 불편합니다. 먹을 수가 없어요. 요거 껍질을 버려, 버리시고 안에 있는 하얀색 껍질만 사용하는 겁니다. 수박은 맛있는데 껍질 처리하기 귀찮으시다. 버릴 때 좀 번거롭다. 음식물 쓰레기통에 공간을 차지를 많이 한다. 이럴 때 이렇게 껍질 활용하는 방법이 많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수박으로 밥 한 끼를 해결했거든요. 그거 영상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오이무침, 애호박전, 된장찌개를 만들 때 제가 수박 껍질을 활용해서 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껍질로 김치도 만들어 드실 수 있거든요. 무김치 만들 때 수박 껍질을 활용하셔서 만드시면 됩니다. 수박 껍질은 시원한 맛이 있고 약간 개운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러니까 오이 같은 느낌이에요. 열을 가하는 요리를 사용하면은 애호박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냉면 고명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되었고요. 냉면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짜잔! 나 사실 냉면 처음 만들어봐. 근데 이게 그 밀키트로 잘 되어 있더라고.
음, 그냥 라면 끓이듯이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또.
맞아.
여보 많이 먹어.
아니야, 뭐 많이 먹어.
아니, 여보 많이 먹어.
<laughs>
<laughs> 맛없을 것 같아서.
여보, 그런 말 하면 어떡해.
<laughs>
여보, 밖에서 사 먹는 게 제일 맛있지?
어? 제일 맛있지. 사 먹는 거 최고지.
이렇게 수박 고명을 올려줬습니다. 살짝 얼렸거든요? 그래서 딱 시원하게 먹기 좋은 정도로 녹였습니다. 슈. 와, 이 얼겠는데? <laughs> 계란 고명 하나, 깻잎 고명 쇽 해서.
깻잎.
아, 여보, 내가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어.
뭐?
수박 주스 땡모반을 얼려왔습니다. 이렇게 자르고 여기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지퍼백에 넣어주겠습니다. 냉동실에 얼리겠습니다. 살짝 살얼음 있을 정도로 녹여가지고 땡모반을, 자, 요 땡모반에 이렇게 수박을 동그랗게 자른 거를 데코를 해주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수박 껍질 고명에 올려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냉면 시키시면 무김치가 나오잖아요.
음,
냉면 안에 딱 그 정도입니다.
음,
어. 무김치처럼.
음, 맛있다.
음.
음,
이게 깻잎, 깻잎도 들어가니까 뭔가 깻잎 향이 팍 퍼지면서 맛은 있는데
음, 좋습니다. 음, 맛있다 그래 그냥.
냉면 국물은 맛은 없어. 이거는 맛있어.
이거 냉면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니까.
응, 응. 그러니까 냉면은 국물 맛은 없는데 이거 수박, 이거, 이거는 괜찮아.
음. 이렇게 수박 껍질 고명이랑 해서 먹으면 아삭아삭하고 이게 무같이 딱 식감이 아삭아삭해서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여름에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박 껍질을 냉면으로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음식물 양도 줄이고 냉면도 맛있게 먹고 일석이조잖아요?
아우, 햇빛, 아우, 목 다 타겠다, 야.
이미 다 땄어.
<laughs>
모자 빌려줄까?
아니.
이렇게 더울 때 수박 먹으면서 냉면에 이렇게 고명해가지고 먹는 거지.
그치?
좀 시원해지잖아.
응. 수박은 남길 게 별로 없다.
버릴 게 없다.
응, 버릴 게 없다.
수박 한 통 드시고 수박 껍질 잘라가지고 오이, 오이 반찬 하는 거 한 통 해놓고 또 고명할 것 좀 잘라놓고 장아찌도 되거든요.
쟤,
장아찌 해놓고 또 아, 와.
여보 에이에스엠알이라니까?
껍질을 버릴 게 없어요. 음.
그러니까 과일도 먹고 반찬도 해먹고 밥도 해먹고.
맞아. 근데 이게 사람들이 대부분 몰라서 그냥 수박 빨간색만 먹고 그냥 다 버리거든.
맞아.
그것만 잘 활용하면 굳이 뭐 버릴 게 많이 없다. 일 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수박을 한 통 이렇게 사면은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한 반 통은 자기가 먹고 반 통은 이제 요렇게 만들어 먹으면 큰 거를 사도 어, 부담이 없는 거지.
부담이 없다. 조금 어, 배가 부른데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 하는 거는 믹서기에 갈아서 냉동실에 살짝 얼려놨다가 이렇게 땡모반으로 드시면은 술술 넘어갑니다.
맞습니다.
짠!
짠.
음, 맛있습니다.
음. 진짜 이거 거리에서 파는 거랑 똑같아요. 개꿀. 음. 와, 이건 진짜.
와, 시원하다.
어. 와, 이건 생여름에 먹어보면은, 와, 대박이겠는데? 음.
이 모양으로 뒤에 뚜껑을 이렇게 밑에 넣어줘. 이렇게 짜잔. 나무젓가락을 이용하겠습니다. 대각선으로 꼽아야 예쁜 것 같아요. 눈을 씨로 달까? 이렇게? 어, 어, 수박씨. 이렇게. 수박씨. 이렇게. 오케이. 완성. 짜잔. 이거 뭐라고 하지? 약간 코알라 같이 생겼으니까 코알라 수박통 완성! 올여름에 코알라 수박통 시도해보세요. 애기들도 엄청 좋아하겠다. 끝! 이렇게 닫아줄 수도 있지요. 분. 저희가 이렇게 수박 먹방을 해봤는데요. 올여름 수박 한 통
올여름 수박 한탕 하실래예?